오, 바꿨어.
미나리.
<laughs>
아, 근데 야타면은 아이
메이다, 메이다.
나이스.
나이스! 메이 힐 밴인데.
나이스.
오케이.
나이스.
오케이. 게임 터트려 버리게.
도근이 왜 죽었냐 근데? 뭐해 죽었어?
몰라?
너?
<laughs>
너한테는 엄청 세지. <laughs>
어, 야,
솔저 컷. <laughs> 야, 원거리에서 솔저 잡았어.
뭐야? 뭐야?
<laughs>
솔저 살리겠다 야.
그건 안 되지.
이 층에
오케이, 이 층, 이 층 먹었어. 맥크리 나왔다.
야 저거 내려갈 때 점프 가지 말고 그냥 걸어서 내려가. 그래 이 층 먹는 거 좋은 거지. 이제 다 아꼈다가
메르시, 아이고.
뭐야 있어?
포커싱 할 줄 알고, 씨. 미리.
그냥 내려가. 그냥 걸어 내려가. 걸어 내려가서 피 없을 때 점프. 내가 내려가. 그냥 내려가.
나이스!
나이스! 뭐야, 디바 뭐야, 에코 뭐야?
이건 뭐야! 이게 왜 아직도 살아있어? 오케이.
빨리빨리 밀자. 이거 일단 세 명 붙어봐. 일단 빨리빨리 밀게.
야, 힐 좀 줘봐.
앞에서 밖에, 앞에서 밖에, 앞에서 밖에.
아, 뭐야. 메... 아, 우리 메르시가 없었구나. 나 왜 이렇게 메르시가 안 붙나 했네.
자방 없어, 자방 없어. 오른쪽 매, 오른쪽 솔저 돈다.
아, 이거 에코 살렸어야 돼.
어, 나 힐! 뭐야.
말이 없어.
아, 누가 이렇게 맞는 거야, 앞에서.
아, 씨발.
뭐야, 뭐야 이거?
안 들켰나?
형 찾고 있는 거 아니야?
아유, 맥크리.
뭐야, 이, 야, 이, 이길 수 있어.
들켰다. <laughs> 어이, 이길 수 있어. 이길 수 있어.
오른쪽 솔저 재웠어. <laughs>
아이,
아, 좋아 좀.
야, 매.
기동력 증가.
개피. 어.
영웅이여, 일어나세요.
야, 올라.
야, 뽕 있는데?
뽕 윈스턴, 윈스턴. 아, 이 새끼도 형 이거 나 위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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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위에.
뭐야 이거. 쟤 뭐야 저거.
속도 증가.
아, 화난다. 어, 화나.
다시 합류해야 돼.
어? 같이 가자, 같이.
메인탱, 메인탱 잘 좀 해봐.
아니, 점프로 들어가지 말고 걸어서 내려가라니까. 이 층 먹은 다음에.
그러니까 왜 이 층에서 씨 점프로 들어가 이씨.
비행 모드 실행.
습관 습관. 천천히 천천히. 이 층 천천히 먹고.
아이씨, 갔다.
<laughs> 저기는 한번 뛰어도 돼. 저쪽으로는.
비행 루틴 활성화.
이제 천천히 점프대 올 때까지 천천히.
와.
어, 기다려봐. 힐 줄게 너무 많다.
아, 조화를 누굴 주는 건데. 아.
속도 증가.
아무도 안 죽어.
나이스.
나이스.
오씨, 뒤질 뻔했다.
할 시간이. 적응성 회로 가동.
나 죽는다.
영웅이여, 일어나세요.
아, 왜 어디 갔어?
어디에요?
야타 어디?
아이고. 이거 가보자.
우리 힐러 없다, 힐러 없다, 힐러 없다.
괜찮아, 이거 될 것 같아 이거. 뭐야, 저기 갈 수 있어.
인격 매트릭스 월성.
깜짝이야.
에코 온라인 발사!
쳐나왔다.
안 돼?
아, 방벽 씨.
화물이 움직이고 있어요.
없어?
비행 루틴 활성화. 시스템 핵 안정화.
와, 존나 도움 안 된다, 이 새끼들.
안 하래.
와, 맥클이 가져갔어 결국에.
여기
교훈이 된 전투였어요. 내 말 듣던가 꺼지던가.
뭐 하자는 거야 씨발. 우리 왜 뽕스타는 안 가?
갔었어.
근데 왜 지는 거지? 존나 이해가 안 되네.
형, 뽕 왔어?
젠야타.
뽕 왔어?
아, 이게 또
자리야, 자리야 봐, 자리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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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리야.
자리야 컷, 자리야 컷.
또, 진짜.
이게 화물 모는 중이야.
아나 반피.
어, 야투 왜 들어가는 거야?
뭐하냐, 쟤. 아, 이거 왜 안 밀어?
쟤네 들어올 생각 없었어. 뭐야, 왜 안 맞지?
이게 도움이 될 거야.
아, 뭐야. 윈스턴 뺐을 때 자리 먹어.
뭐든 해봐.
흑영.
아, 와, 뭐야.
형 도망가야 되지 않을까? <laughs>
정의는 저절로 실현되지 않아.
나이스.
맥크리. 아, 맥크리란다.
자리야 그 주방다방 빠졌다. 이게 이게 빠졌다.
네.
나이스 자폭.
에이.
자폭 잘 썼다, 이거.
오.
에이. 세 명, 세 명, 세 명.
나 불붙었어.
영웅이여, 일어나세요.
아이, 저 병신.
예, 파티 보시고 가시지요.
이것이 이거다. 어.
최고의 플레이.
이것도 너프해 보시지.
세명 동시 처치.
인성 아, 준피. 이야, 준피.